영종도랑 청라랑 이름을 두고 싸운 거야. 영종 뭐 다리로 해야 된다.
영종대교, 청라대교.
아니다. 어, 하늘 다리 뭐 청라로 해야 된다.
영종대교가 낫지, 맞지?
근데 영종대교가 있어 지금.
아,
응, 있는 거야 영종대교가. 이름.
김포, 인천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
이거 녹화 중인 거 알지?
그래?
음. 이게 이제 그거야. 뭔지 알지?
어,
이번에 새로 생긴 거지. 청라랑 영종 잇는 다리 오른쪽이 지금 로봇랜드 지나고 있는 거고, 아, 구간 단속으로 육십 킬로미터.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너무 웃기지 않아?
야, 민지야, 저거 맨 위에 저거 보여?
어.
저게 전망대야, 전망대. 헐. 그리고 그거 있대. 에어워크 같은 거 있지. 이렇게 막 기구조작과 막 그 하늘을 걷는 듯한 느낌이 막 그런 것도 나중에 체험할 수 있대.
저 뒤에도 저
저 전망대 아직 문 안 열어서 오늘 가려다가 못 간 겁니다.
영종도.
이 그동안 왜 보면 영종도 가려면 저 위쪽으로 막 돌아서 그 어디야? 막 휴게소 있는데 거길로 엄청 돌아가야 됐잖아. 여기서 일단 이십 분 정도 단축됐을 것 같은데, 그지?
응.
맘만 먹으면 할 수 있는데, 맘만 먹으면. 근데 길이가 아, 아직 끝난 게 아니지? 이 옆에 끝나는 거야. 이런 이 이게 <laughs> 원래 제삼 연륙교다? 제삼 연륙교? 그러니까 영종도의 세 번째 다리.
어.
네, 맨 처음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영종도랑 청라랑 이름을 두고 싸운 거야. 영종 뭐 다리로 해야 된다.
영종대교, 청라대교.
아니다. 어, 하늘 다리 뭐 청라로 해야 된다.
영종대교가 낫지, 맞지?
근데 영종대교가 있어 지금.
아,
응, 있는 거야 영종대교가. 아무튼 그래서 지금 청라 하늘대교인가? 그렇게 된 것 같은데?
그래? 생뚱맞은데? 보통 섬으로 들어가는 건 섬 이름으로 하지 않나?
그러니까. 아, 오, 이렇게 보니까 여기 바로 앞에 보이네 여기. 아, 저 왼쪽 밑이 이제 영종구청 생기는데.
영종도 집값 되게 안 올랐지.
안 오르지.
앞으로도 안 오르겠지?
어, 인천이 오르면 부동산 끝물이다 이런 얘기들이 있거든.
어.
근데 그 중에서도 제일 마지막에 오르는 데가 영종이야, 영종. 그러니까 이